아침에 보문호 산책하고 낮잠 자는 꿀떡이. 오후 일정이 더 알차서 점심은 라한셀렉트 호텔에서 쉬려고 해요. 1층에 이렇게 수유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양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랑 기저귀 가리대랑 전자레인지 있고 반대편에도 똑같이. 수유실을 지나 같은 1층에 경주 산책이라는 북카페도 있어요. 그새 꿀떡이가 깼어요. 꽃이 있지? 여기 꽃이 있지. 여기 이렇게 커피랑 간단한 다과류. 꽃? 여기 책이 많이 있지? 지오.
지호, 꿀떡이 꿀떡이 자고 있어.
<laughs> 웅크리고 자고 있네? 우와, 이거 나 계산기 갖고 싶다. 이쁘다.
이 정도 써줘야지 회사에서 인정받아.
<laughs> 지오 어린이집 가서 쓰고 싶어?
지금 계산 좀 하고 싶어? 이걸 눌러봐요.
<laughs> 생각보다 엄청 큰데? 이렇게 안쪽까지 쭉 넓은 공간이 있어요. 와, 애기들 책이 이렇게 있어요. 애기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좀 있네요. 여기 장난감도 있어가지고 애들이 놀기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다리.
지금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아까 여기에서 책 산 귀엽다 이거.
부릉부릉. 애기 귀여워? <laughs> 누나 이쁘다. 누나 엄청 이쁘다. <laughs> 누나.
약간 이런 표정인데 뭘 봐?
<laughs> 부릉부릉.
야, 왜 여기에서 막 어디 물 먹?
경주 호텔 1층에 있는 마켓 338. 저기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면은 카카오톡으로 음식이 나왔을 때 알려줍니다. 꿀떡이는 여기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맘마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꿀떡이. 얼른 주세요, 맘마.
맘마 금방 줄게요.
맘마 시켜줄게.
맛있어? 엄마 점심, 아빠 점심, 꿀떡이 점심.
아빠 점심은 반 강탈당했어.
아빠 점심 꿀떡이한테 기부 쏙. 아구 잘 먹어. 맛있어. 진실의 미간이야.
벚꽃 보러 갈까요? 가자. 벚꽃? 벚꽃.
와, 날씨 진짜 좋아.
대박.
와, 대박.
꿀떡이도 좋아?
대박 좋아. 네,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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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되게 되게 잘해놨다.
<laughs>
어, 꽃 봐봐.
와, 벚꽃 봐.
너무 예쁘다.
라한셀렉트 호텔 앞 벚꽃길도 정말 대박이에요. 노란 개나리와 흰 벚꽃, 푸른 호수까지 한 폭의 수채화 같아요. 그리고 꽃보다 이쁜 꿀떡이.
아, 날이 너무 따뜻한데?
날씨도 좋고.
좀 덥지 않아? 자기?
이 잔디에 꿀떡이를 풀어놓을게요.
어, 같이 꿀떡이 잔디에 좀 풀어놓자.
여기 들어봐.
마구마구 뛰어봐. 왜 또 얼음이 돼서 또. 아빠 어디 가시냐? 아빠한테 출동! 거기 나뭇잎이 있어. 나뭇잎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거기? 잔디. 잔디. <laughs> 꿀떡이 머리핀 하나 해줬어. <laughs> 스스로 셀프 머리핀 했어. <laughs> 여기 머리 지가 여기다 했어. <laughs> 엄마도 해줘. 엄마도 머리핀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엄마 예쁜 머리핀 해준 거야? <laughs> 지호도 이쁜 거 했어? 아, 예뻐. 이거 봐. <laughs> 너 지금 머리에 얘 이거 봐.
이게 무슨 스타일이야, 꿀떡아?
자연 스타일이지?
본격적으로 경주 구경하러 시내로 종종종. 짜잔! 여기에도 벚꽃이 한가득 폈어요.
우와! 여기가 첨성대야?
첨성대 가는 길.
와, 여기 연도 엄청 많이 날리고 있어, 지금. 지호도 조금 더 크면은 연 날리자. 지호야, 이거 다 연이야, 연. 연이라고 하는 거야. 연, 그 연이야. 연 갖고 싶어? 연 사줘야 되나? 우와, 첨성대다. 우와, 와, 첨성대. 아, 외국인들이 한복 입고 있구나.
<laughs> 꽃이야? <laughs> 꽃? 꽃 어디 있어, 지호야? 꽃 어디 있어?
꿀떡이. 꿀떡이 별 볼 줄 알아? 꿀떡이 별보다 밥이 중요하대요. 꿀떡이 첨성대 보러 가지 않을래?
꿀떡아. <laughs> 이곳은 대릉원.
무덤이 있는 공원인데.
와, 좀 무섭다. <laughs> 메모리얼 파크네.
그런 거지. 신라 시대 때 이제 한따까리 했던 분들, 왕이나 막 이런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묻혀 있는 거지.
대박이다.
이게 다 무덤들인 거야.
이게? 오름 아니고?
<laughs> 무덤이 인공으로 만든 거야.
아, 어떻게 이렇게 큰 걸 인공으로 만들어?
이거 이제 삼국시대 때 이제 백성들의 고열을 짜가지고 세금 걷어가지고 높으신 분들 무덤 이렇게 만들어준 거지.
아니, 이걸 어떻게 사람이 한 건가? 기계로 했나?
<laughs> 사람이 했지.
굴착기 아니고?
<laughs> 자기랑 지게차랑 불러가지고 콘크리트 딱 치고 철근 딱 박아가지고 만든 거야.
아, 너무 높은데? 이걸 어떻게 사람이 만들었지?
백성들을 다 괴롭혀가지고 만든 거라니까?
괴롭히면 저게 뚝딱 나와?
그럼.
그럼 나도 자기를 괴롭히면 저런 게 나오나? 아, 근데 되게 이쁘다. 뭔가 여기 이렇게 분위기 자체가 되게 되게 이쁘다. 하늘도 맑고.
잔디밭 안에 들어가면 안 되나 봐.
여기가 그 유명한 황리단길?
황리단, 황리단.
나 황리단길 처음 와보잖아. 와, 자기 여기 되게 힙하다. 이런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그러게.
뭐 먹지 우리 간식?
그러게. 일단 가면 보자.
뭘 먹어야 맛있는 간식일까? 이거 모형이야 진짜야?
진짜지.
진짜 이쁘게 튀겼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튀겼지?
뭐 샀어요?
그 유명한 튀김 옥수수. 응. 이 옥수수 튀김 맛이야 진짜.
그래?
먹어봐. 맛있어. 고소해.
옥수수랑 튀김옷이 있네, 튀김옷.
그지?
여기 쫀득이도 먹어보고 10원빵도 먹어볼까?
그래?
여기 뭐 타로 보는 데도 있고 진짜 핫하다. 여기 황리단길 핫하다.
저기 쫀득이 줄 엄청 많이 섰다.
그러니까 황남 쫀득이 사람들이 많이 먹던데?
빵이랑 쫀득이랑 둘 다 할 수 있으니까 저기 볼까?
근데 왠지 여기서 줄 서는 데 먹고 싶은데?
그럼 내가 쫀득이 서 있을 테니까 당신이 여기서 서실래?
하나씩 사?
응.
먹어봐? 먹을 수 있어?
응.
저는 경주에서 유명한 10원빵 본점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 꿀떡 아빠의 차례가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황남 쫀득이를 먹나요? 꿀떡 아빠가 드디어 왔습니다. 줄 진짜 길더라.
줄도 길고 저쪽에 햇빛 비치는 데라서.
알았어, 고생했어.
아, 그래, 딱 잘 생생내리잖아.
알았어, 고생했어.
덥더라.
오늘 산 특산물들 먹어보겠습니다. 꿀떡이 자고 일어났어. 꿀떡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
꿀떡이 자는 동안 황리단길이 지나갔어.
경주까지 와서 그 유명한 황리단길 하나도 못 봤어. 엄마 아빠만 맛있는 거 잔뜩 먹었어.
꿈나라길만 갔다 왔어. 꿀떡이도 맛있는 거 먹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호도 맛있는 거 먹잖아 지금, 그치? 우리 애기 잘 잤어요? 아이고,
그 요새 빼는 거 재미 들렸더라.
이거 빼면 우유가 안 나오는데 지호야? 도와줄까요? 아니야 아니야. 지호가
어, 스스로 할 수 있어. 스스로 할 수 있어. 어.
잘했어요. 지호 잘했어요.
또 뺐어.
잘했어요. 지호야, 꽃 어딨어?
꽃떡이.
꽃. 꽃 어디 있어? 꽃. 꽃 저기 있지. 돌. 돌. 돌이지, 돌.
지금 돌담만 만져도 기분이 좋아.
기분 좋다, 지금. 숑. 순간이동해서 동궁과 월지 구안압지로 도착. 아, 점등시간 여기 이렇게 나와 있다. 너무 늦다.
아,
6시 40분이야.
우리는 꿀떡이 밥을 먹이기 위해서
꿀떡이 잘 시간이야. 안 돼. 와, 여기도 벚꽃이 많이 폈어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밝을 때 와서 벚꽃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야경은 꿈에서 보자.
나중에 여자친구랑 손 붙잡고 와.
<laughs> 좋아하는데? 얘 지금 생각만 해도 좋아? 엄마랑 올 거야.
엄마랑 손 붙잡고 올 거야?
엄마랑 올 거지. 아빠랑도 올 거야?
아빠 엄마랑 할 거야?
<laughs>
그럼 셋이 또 한번 오자.
또 보자. <laughs> 물, 저기 물이 있어?
물.
저 물 어디 있어?
<laughs>
물 저기 있어.
지야. 까꿍. <laughs> 이거 안 했어, 나만 하게.
<laughs> 아빠 민망하네.
민망하게. 까꿍.
돌, 아, 그 돌이야. 돌. 옛다 이놈아 이런. <laughs> 아, 예뻐. 아, 예뻐, 우리 지호. 눈물이 나요. 나 눈물 보여?
까꿍. 눈물 나?
나 진짜 눈물 나.
바람 때문에?
아니, 감동스러워서.
이 장면이 감동스러워.
아, 눈물 났어.
<laughs> 꿀떡아, 엄마가 감동받았대.
아, 꿀떡아, 너를 낳고 키워서 이렇게 오게 돼서 난 감동을 받았어요. 아, 내 눈물이 보여?
안 보인대.
안 보여? <laughs> 엄마 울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엄마 울고 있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울고 있잖아. 어떻게 할 거야? 저 엄마 울잖아. 엄마 봐봐. 엄마 눈물 봐봐. 얘도 같이 운다.
꿀떡이, 꿀떡이 우는 거야?
얘도 같이 우네.
경주 시내를 여행하면서 이쁜 사진도 찍고 정말 재밌게 놀아서 다음날 떠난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였어요. 그 아쉬움을 달래러 맛집으로 저녁 먹으러 왔어요.
꿀떡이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이거 혹시 안 맵나?
꿀떡이 밥 먹어야지. 응. 네가 붙잡고 먹어. 아구 잘 먹는다. <laughs> 다 도와줄게 아빠가.
와, 맛있어 여기. 개인적으로 여기 추천이다.
숟가락으로 먹는 게 제일.
떡갈비 정식을 시켰습니다.
이쁜 꿀떡이, 경주 벚꽃 여행 재밌었어? 꿀떡이랑 약속한 대로 엄마 아빠랑 셋이 또 놀러오자.
저희는 2박 3일 재밌게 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경주 안녕 해줘.
경주 안녕.
경주 안녕 해줘.
안녕.
안녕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빠이 경주 빠빠이.
경주 빠이빠이.
입을 왜 붕어처럼 하고 있어?
너 붕어 그랬어?